자, 그럼 이제 정규분포가 뭔지 알겠어? 뭐 normal distribution, 응, 정규분포라고 해가지고 평균 M하고 분산 시그마 제곱을 변수로 삼는 그러한 분포가 있는데, 그 녀석의 특징, 항상 평균에 대해서 좌우 대칭, X축과 그 확률 밀도함수 둘러싼 부분의 넓이는 일. 가장 중요한 건 확률이 일정하다. 어떻게? 평균에서부터 표준편차 몇 배 떨어져 있냐에 따라 가지고 그 확률이 일정하다. 그 일정한 확률을 그 표를 통해 나타낼 수 있는데, 거기 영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영 이게 무슨 의미냐? 평균에서부터 표준편차 몇 배 떨어졌냐, 그런 의미였다. 그래서 각각의 확률을 여러분 이제 구할 수 있게 됐어요. 맞니? 응. 그럼 마지막으로 이항분포의 정규분포와의 관계가 있어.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근사해서 풀 거야, 문제를. 응? 근데 이상하죠? 이항분포는 이산확률 분포고 정규분포는 연속확률 분포거든. 근데 이산확률 분포를 연속확률 분포로 바꿔서 생각할 거래. 응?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거야. 이항분포는 뭐니? 어떤 사건이 발생했냐 발생하지 않았냐, 성공이냐 실패냐, 그 두 가지로만 구성되어 있는 거였지, 그지? P, M P 이런 기호를 썼고, P, M, P. 얘는 정규분포 M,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그런 normal distribution 이런 게 있었잖아, 그지? 자, 어떤 우리 확률을 구하려고 해요. 무슨 확률? 이항 분포에서의 확률. 이항 분포에서의 확률은 무슨 공식을 이용했더라? 독립시행 확률 공식을 이용했지, 그지? 응. 예를 들어서 음, 동전 백 개를 던졌어. 확률 구하고 싶은데 P 내가 말이야 한 평균 한 오십 개 나올 것 같은데 사십오 개에서 육십 개 앞면 나올 확률. 뭐라고? 동전을 백 개 던졌는데, 에? 각각의 확률이 있을 거 아니야? 사십오 개부터 육십 개까지 앞면 나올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야. 어. 그래서 아, 이항분포니까 얘는 독립시행 확률 공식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겠다. P, X가 사십오일 확률 더하기 P, X가 사십육일 확률, P, X가 육십일 확률을 다 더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했어. 막상 하려고 봤더니 이게 미친 짓이야. 왜? 야, 사십오 번 발생할 확률이라는 것은 독립시행 확률 공식에 따라서 백 번 중에 사십오 번 성공, 성공 확률 이분의 일, 실패 확률 이분의 일. 짜잔.
뭔가 이상해. 자, 사십육, 사십육 제곱 이분의 일에 오십사 제곱. 어차피 뒤에 있는 건 똑같이 이분의 일에 백 제곱. 그래. 이분의 일에 백 제곱 이라고 쳐. 근데 앞에 백 씨 사십오, 백 씨 사십육. 이게 뭐야? 백 곱하기 구십구 곱하기 사십오 개. 사십오 팩토리얼 나눠야 되지. 계산할 수 있어 없어? 불가능해요. 그죠? 어? 각각의 확률 사, 인간의 뇌로 계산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근데 그것도 한 개가 아니고 몇 개? 열여섯 개를 다 더해야 돼. 어때? 불가능하죠? 어? 근데 어차피 동전 던지는 것도 일상생활에서 벌어진 일이고 발생하는 빈도수는 평균 근처에 애들이 몰려있을 거라고 예상이 돼. 이해돼요? 내가 동전 던지면은 앞면이 빵개 나오는 사건 극히 드물어. 거의 내가 한 일억 번을 던져도 그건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던지다 보면 대충 뭐 오십 개, 오십일 개, 오십이 개, 뭐 오십삼 개, 사십 개 뭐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앞면이 몽땅 나오거나 뒷면 몽땅 나오는 거는 절대 일어나지 않아. 그 분포 상태 뭐라고 볼 수 있을까? 정규 분포로 볼 수 있을 거라고. 그 앞면 나온 거의 개수를. 이해되니? 아하. 뭐라고? 이항 분포에서 시행 횟수가 충분히 크다라고 한다면 그 분포 상태를 정규 분포로 바꿔서 생각할 수 있다. 뭐라고? 이항 분포에서 시행 횟수가 충분히 크다. 충분히 크다라는 게 뭔데요? n 곱하기 p가 오 이상인 경우를 보통 얘기해. 응. 시행 횟수가 충분히 크다라고 한다면 정규 분포로 바꿔서 얘를 생각해도 괜찮겠구나. 되게 편리한 게 뭐냐면 우리가 n고, n과 p가 주어져 있으면 평균과 분산을 구하기 쉬웠잖아. 평균은 뭔데? 엔피요. 분산은 뭔데? n 곱하기 p 곱하기 일 마이너스 p, 일 마이너스 p를 q라고 하면 뭐 엔피큐 이렇게 써. 어? 응. 일 마이너스 p로 쓸까? 계속 그렇게 썼으니까 일 빼기 p로 평균과 분산을 구할 수 있다고. 그럼 이제 이 불가능해 보이던 확률을 우리는 대충 비슷하게 구할 수 있어. 한번 해볼까? 만약에 이항분포 백, 이분의 일을 따르고 있는 녀석이 있다. 그럼 평균은 얼마냐? 오십이고 분산은 얼마냐? 이십오, 즉 오의 제곱이 되겠네. 그러면 아하, 나는 알고 싶어. 확률 사십오부터 x가 육십 사이에 들어갈 확률이라는 것을 정규분포로 근사해서 풀 수 있다 이 얘기야. 평균이 얼마니? 오십이요. 나는 사십오부터 어디까지? 육십까지 들어갈 확률을 구하고 싶어. 표준 편차가 현재 오인 상황이잖아요. 일 점 영, 이 점 영 이렇게 되겠네. 그죠? 영 점 삼사일삼, 영 점 사칠칠이 아마도? 음. 맞지? 음. 둘을 더하시면 얼마 나와? 오, 팔, 일, 팔, 영 점 팔일팔오. 아하, 이걸 계산하기 불가능했지만 대충 얘는 영 점 팔일팔오가 나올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면 되게 근사한 확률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야. 알겠니? 응, 이걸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 혹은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근사, 근사치를 구했다. 거의 소수점 밑에 한 백 자리, 백 자리까지 똑같을 거야. 응. 거의 같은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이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 개념이었어. 상황 이해되니? 음, 뭐라고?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바꿔서 확률 계산할 수 있다. 직접 계산하는 건 미친 짓이다. 그래서 얘를 근사해서 풀자. 유형 문제 바로 들어갈게요. 자, 유형 십오 번. 이항분포 다음 같은 놈을 따른다. B 백구십이, 성공 확률 사분의 삼을 따르고 있다. 그때 나는 알고 싶다. 확률을 구하고 싶다. 직접 독립시행 확률 공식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관계, 정규분포의 관계 이용해서 확률 구해볼 거야. 자, 그럼 평균과 분산부터 구해봐야겠죠. 평균은 얼마니? 사, 사, 십육, 사, 팔에 삼십이, 사십팔 곱하기 삼, 사십팔 곱하기 삼, 삼, 팔에 이십사, 백사십사. 이렇게 어려워. 평균이 백사십사 나오네. 오케이. 분산 여기다 사분의 일 곱하시면 사, 삼십이, 사, 육에 이십사, 삼십육 나온다, 야. 어. 즉 육의 제곱이 되겠네요. 아하, 뭐라고? 이항분포 백구십, 백구십이, 사분의 삼 따른 녀석을 정규분포로 바꿔보시면 걔가 백사십사, 육의 제곱을 따르는 정규분포라고 생각해도 무방하겠다 이 얘기야. 그럼 나는 백삼십오 이상의 확률을 구하고 싶어? 그림을 그려. 백사십사가 있는데 백삼십오는 왼쪽에 있겠지 뭐. 백삼십오 얼만큼? 구만큼 떨어져 있네. 표준 편차가 육이잖아. 구를 육으로 나눠주면 일 점 오네요. 그죠? 아하, 일 점 오 배 떨어져 있네요. 따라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확률이 거기 일 점 오, 영 점 사삼삼이, 영 점 사삼삼이. 절반의 확률은 항상 영 점 오. 따라서 이거 이상의 확률이니까 오른쪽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 영 점 구삼삼이 따위로 구할 수 있겠다. 이해되니?
좋아. 됐어? 십육 번 유형. 이번엔 보아요. 한 개의 주사위를 칠백이십 번 던질 때 일의 눈이 육백 번 이상 백삼십 번 이하 나올 확률을 구해보자. 자, 주사위를 던지는데 일의 눈이 내 관심사잖아. 일의 눈이 나오냐 마느냐. 그럼 이항분포 시행 횟수 칠백이십 번 성공 확률 육분의 일을 따르고 있는 녀석이 있다. 얘를 정규분포로 근사해 보시면 정규분포 백이십, 백, 십의 제곱을 따르고 있겠네. 맞니? 응. 그때 나는 확률 몇 번 이상 몇 번이야? 백 번 이상 백삼십 번 이하일 확률을 구하고 싶다. 그림을 그리자. 싹 뾰로로롱. 평균이 백이십. 내가 알고 싶은 건 백부터 백삼십까지 들어갈 확률. 표준 편차는 십인 상황. 여기는 이십만큼 떨어져 있고 여기는 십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이 점 영, 일 점 영. 거기 이 점 영, 일 점 영. 삼사일삼, 사삼사, 삼사일삼하고 사칠칠이 더하면 되죠. 팔일팔오. 영 점 팔일팔오. 이해됐니? 음. 됐어, 윤지양? 음. 유형 십칠 번. 자, 어떤 학생이 정답이 한 개인 오지선다형 문제 백 개를 임의로 답하였을 때 A개 문제에 맞, 음, 이상 맞힐 확률이 영 점 영일이야. 오른쪽 표를 이용해서 구해보시오. 자, 이항분포 백 문제를 시험 봤어. 근데 오지선 단위가 맞출 확률은 오분의 일이겠지 뭐. 대충 찍는 거니까. 그러면은 정규분포 평균 이십, 분산 사의 제곱 십육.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 하는 거잖아, 그지? 이해됐어? 응. 그때 P, X가 A개 이상 맞출 확률이 영 점 영일, 일 퍼센트 되고 싶다 이 얘기야. 그려보아. 평균이 이십이야. 영 점 영일이니까 A는 당연히 이십보다 오른쪽에 있겠지. 이 확률이 얼마 되고 싶어? 영 점 영일 되고 싶어 이 얘기야. 그럼 평균에서부터 A까지 확률이 얼마 돼야 돼? 영 점 사구가 돼야겠네. 그 표에서 영 점 사구를 찾아보시는 거죠. 이 점 오 배라고 써있다. 이 점 오. 즉 A라는 녀석은 평균에서부터 오른쪽으로 표준편차의 몇 배? 이 점 오 배.
즉 삼십. 음. 야, 백 개 중에 삼십 개 이상 맞추기도 쉽지 않네요. 그죠? 일 퍼센트밖에 안 돼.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 문제였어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단원 남았는데 조금 남았죠? 다음 시간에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숙제는 여기 단원까지만 다 풀으시면 되겠어요.